자, 경쟁전 두 판째. 대충 조합은 이러합니다. 라인하르트가 없는데 될까? 이게 어쩐 이게 뭐더라, 라인하르트 그래, 라인하르트랑 젠야타, 루시우 이런 거 안 쓰고 싶어도 쓰면 좋으니까 뺄 수가 없는데 우리 팀 뺐네? <laughs> 어떻게 이기지? 갑시다. 오, 시작하자마자 불꽃이. 루시우 항상 나와, 루시우. 아, 어우, 잘못 썼다. 어떡해. 나 어떡해. 어디야? 나쁜 놈들. 네, 치유의 노래를 받아라. 어, 부조화 이곳은. Back, back, back. 어우, go out. 야, 우리 이 층, 이 층 리퍼 있잖아. 어쩌라고. 알면 네가 좀 해봐. 들어가자. 자, 들어와, 들어와. 어, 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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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상대 팀워크 보소. 아니, 왜 사회에 불만이 많아 자꾸. 갑시다. 탱이 없다고, 탱이. 어쩔 거야. 어, 나가신다. 우리 게임 나가, 나가신다. 오우, 퍽.
변화 좀 줘볼까? 느낌 오지?
네? 제발.
언젠가 벌어질
아니, 아니 내가 하면 힐러 안 한다고 뭐라 그럴까. 제발 뒤를 좀 봐, 뒤를 좀. 아, 진짜. 어, 올리마. 제발 이리 와요. 아, 혼란스러워. 세상이 혼란하다. 어디냐? 뒤져. 이 팀 지금 돌격이 딜을 하는 거지. 이게 탱이, 탱이냐? 돌격이. 응?
이게 내 비트야.
들어갑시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목표를 포착했다.
아니, 지가 어그로를 끌면 잘하는 건 줄 알아요. 그냥 가서 죽으면서. 그렇잖아. 그냥 가서 죽잖아. 어? 인정을 해. 아, 진짜 아가리 좀 그만 털 진짜. 백 백. 들어갑시다 좀. 옆에 리퍼. 들어가 들어가. 저, 쟤만 따면 안돼. 에이. 후. 자, 어그로 어그로. 출발. 자, 할 수 있어요. 우린 할 수 있어. 어우, 뭐야 저거. 너무 세. 저게 바로 대장의 힘인가? 돼지 새끼. 죽어. 아, 진짜. 어, 불꽃 켜져 있네. 미안. 자, 들어가자 얘들아. 아, 살려줘. 아, 너무 잘해 우리 팀.
일 라운드 종료. 점수 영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후. 후. 아니, 응? 제발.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제발 좀. 아, 노트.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 아, 진짜 씨. 경쟁전 왜 하는 거야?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응? 제발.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제가
장애인가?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제발 좀 그만하시라고요. 아, 아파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좋아, 치료 치료 치료다.
공격받고 있어요.
아, 아파. 어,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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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합니다. 지원이 필요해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안돼 안돼.
치료가 필요합니다.
치료? 주고 있잖아. 많이 먹어. 많이 먹고 게임 열심히 해줘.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오케이. 치명상 이리 와서 나에게부터. 어디야?
치료 중이에요.
어, 자리야. 너무 무서워요.
치료가 필요해.
힐 힐. 공격. 공격 버프 받아.
강화 중.
쏴 쏴. 이거 무슨 타이쿤 게임 하는 것 같아.
제가 보살펴드리죠.
힐 받아.
적이 절 공격해요.
앙, 아파. 치료 치료. 자꾸 어디서 리퍼가 나오네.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어, 아이, 바스, 아, 라인하르트 들어왔어. 수비 합시다.
하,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제발 빨리 수비합시다. 후후.
석양이 친다.
후후. <laughs>
치료 중이에요.
패배.
아, 욕하면 안 돼.
최고의 플레이.
크크크.
탁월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스탄 할까?